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자, 오늘은요 쌍칼키우기 다시 한번 가져왔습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는 무엇이냐, 바로 반지의 탑쪽입니다 여러분들. 자, 현재 입장권이 100장을 모아왔는데요. 현재 제 능력치로 올라갈 수 있는 부분 53층까지 오픈되어져 있어요. 최소 등급은 R등급, 가장 좋은 등급은 triple M까지 들어갈 수가 있는데요. 자, 우선은 각 층마다 이 느낌표 있죠 여러분들. 요걸 클릭을 해보시면은 53층 기준 R등급부터 triple R등급까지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쭉 나와 있습니다. 현재 오픈된 60층까지는 오픈되지 않았기 때문에 몇 프로 확률로 나올지는 몰라요. 52층 기준을 보면은 triple M이 0.02%, 현재 제가 갈 수 있는 53층은요 0.03% 이렇게 책정이 되어져 있습니다. 100번의 소탕권을 했을 때 과연 triple M이 나올 수 있을지, 가장 최종 목표치는 triple M이지만은 확률적으로 M등급까지만 나와줘도 성공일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우선은 도전 가능한 53층부터 한번 도전을 해보고요. 자, 장비 쪽에서 요거 장착해주고, 펫 쪽에서 1번 장착, 자, 그리고 영웅 등급에서 요거 하나 넣어주고 남은 부분 이쪽으로 다 올리고, 자, 도전 가능한 53층 가보도록 할게요. 좋았어. 처음에 일격 터져줬고, 자, 이번에 안되면은 52단계로 100개 한번 도전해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스킬빨만 잘 터주면 돼. 제발 스킬. 스킬 하나 더. 하나 더. 과연 10초 남았고. 야, 이 스킬이 또 안 터져주네요. 야, 잘 터져줄 땐 진짜 잘 터져주는데, 자, 마지막 단계 애들이 좀 터져줘야 좀 힘이 나는데, 제가 이거 3%까지 와봤었거든요. 야, 이거 안되네. 자, 그렇다면은 한 단계 낮춰가지고 현재 0.02%로 한번 도전해보도록 할게요. 소탕, 소탕, 소탕. 제발. 아직 많이 남았어요 여러분들. 없는 등급만 빛나는 겁니다. 과연 M등급이 나와줄지. 12장 썼고, 자, 골드도 솔찬히 나오죠 여러분들. 제발. 20장 썼습니다. 자, L단계도 좋은데 잠깐만, 확률이 30장 썼고요. 아, L등급까지 나왔는데 triple L등급이라도 <laughs> 괜찮은데 여러분들. 자, 40장. 좋았다. triple L등급 여기까지는 우선 성공. 빨간색만 나오면 돼. 과연 자, 50장 썼습니다, 여러분들. 가자. 잠깐만, 요 장비에서 혹시 던전 보상 증가? 요걸로 한번 장착하고, 그냥 느낌이에요, 여러분들. 그냥 느낌이니까 괜히 확률적으로나마 요러면 좋겠죠. 자, 가봅시다. 전혀 상관없다라는 거 그것만 알아주세요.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만 가는 겁니다. 자, 이제 60장 쓰고 40장 남았습니다. 야, 이거 또 똥손 인증되나요? 확실히 0.02%가 그렇게 또 좋은 느낌은 아니니까 확률적인 거기 때문에 뭐 10장 만에 나올 수도 있고 뭐 3장 만에 나올 수도 있고 뭐 200장 300장 써도 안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죠. 좋은 확률이 저였으면 좋겠습니다. 20장 남았습니다. 제발! 아, 뭐라도. 자, 10장 남았어요, 여러분들. 아, L등급까지는 보여주는데. M등급! M등급! M! M! 하나만! 라스트! 가자! 아! 자, 다른 분들한테 일어나는 부분은 저한테 일어나지 않았네요. 자, 이거 소탕권 51층에서 이 확률이 0.01%인데 10장으로 나왔다는 분이 계시거든요. triple M이 M등급도 아니고. 자, 그래요. 참 뽑기라는 거는 확률 싸움인 것 같습니다. 자, 슈치나 올려봅시다. 이런 느낌으로. 자, 여기서 솔찬이 올라가면은 더블 L등급까지는 채워지네요. 일갈 합성. 자, 이렇게 L등급은 다 채워놨고요. 뭐 반지 어빌리티를 골드 획득량으로 하시는 분도 있고 보스 스킬 피해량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뭐 스킬 공격력 증가로 하시는 분도 골고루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triple L등급을 보스 스킬 피해량으로 바꾸고 더블 L등급을 골드 획득량으로 해놓으면 어떨까 싶습니다. 어차피 등반할 때 아닌 이상은 따로 쓰는 게 없거든요. 자, 우선 triple L등급부터 어빌리티 바꿔서, 자, 우선 보스 피해 이거 넘어가고 스킬 넘어가고, 스킬이 좋다는 분도 있는데 저는 보스 피해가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어차피 등반할 때 좀 좋거든요, 여러분들. 일반 몬스터 넘어가고 이것도 넘어가고 이것도 넘어가고, 그래서 1억 개 넘게 가져왔기 때문에 충분히 충분히 하고도 남습니다. 보스 스킬 나쁘지 않고요. 하나 잠그고 스킬 치명타 패스. 야, 43% 그래도 안 나오는 게 어디야. 잡고 갑시다. 넘어가고 42%? 야, 이거 다시 돌리자. 어차피 어빌리티 많기 때문에 42%는 안 되지. 48% 좋다. 자, 여기서 빨리 나와야 돼. 많이 까이냐 안 까이냐는 여기가 집중적입니다. 보스, 보스, 스킬, 피해량 나와라. 넘어가지고. 엄청 안 나온다. 오케이. 오, 만땅! 나이스!
자, 저의 목표는 어차피 빨간색인 M등급 이상이기 때문에 요 정도 수치만 가더라도 괜찮아 보이고요. 자, 앞으로 제가 계속 쓸 부분이 요 부분, 골드에 관련된 부분인데요. 자, 획득량 최대가 10%입니다. 이거 다 잡으면 40%라는 거. 자, 어빌 변경하러 가보죠. 자, 그래서 골드 획득량으로 싹 다 스킬 넘어가지고 넘어가지고 넘어가고 넘어가고 골드 10% 좋다. 잡고요. 골드 획득량 같은 경우는 10% 나올 때까지는 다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어느 정도 차이 날지 모르겠지만은 4억하고도 5142만 요거 확인하고 이거 싹 다 바꿨을 때 어떤 느낌으로 올라가는지 볼게요. 9% 안돼, 무조건 10%야. 솔직히 골드 획득량에 관련된 부분을 바꾸기라는 거는요, 앞으로 윗등급이 언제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이 10%짜리를 맞춰놓고 생각보다 오래 쓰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M등급이 나오게 되면은 triple L등급을 바꾸긴 해야겠지만 많이 또 모여있죠, 여러분들. 아씨, 9% 쓸까? 아, 우선 넘어가자. 영상 길이 때문에. 골드 획득량 뭐 이렇게 잘 나왔또. 스킬 넘어가지고 스킬 넘어가지고, 야, 스킬 넘어가. 야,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야? 골드 좀 넣어라, 골드 좀. 10% 좋다. 자, 이렇게 자꾸 하는 것도 괜찮은데. 자, 평소 착용할 거 이거 좀 올려줄게요. 자, 최대 레벨 해주고. 저 같은 경우는 8초에서 9초 컷 나는 곳에 사냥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하루 기준으로 하게 되면은 생각보다 많은 양을 또 먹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남은 반지에 관련된 부분도 우선 강화를 시켜주고, 어차피 이거 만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스테이지 도전 한번 해봐야 되잖아요. L등급을 사용하고 있을 때 깨지 못했던 스테이지 triple L등급을 하게 되면은 올라갈 수 있을지, 요것도 조금은 100개를 녹였기 때문에 한 단계 정도는 올라가 좀 좋겠죠. 자, 우선 장착해주고, 자, 무기도 눌러주고요. 펫도 바꿔주고, 한 등급만 올라가라. 자, 가자. 83챕터 가나요? 오케이, 분위기 좋다. 일격은 생각보다 빨리 터져줬어요. 스킬빨만 있으면은 가능해 보이는데 분위기 나쁘지 않습니다. 제가 이번 스테이지 83스테이지 최고로 많이 깐 게 7% 남기고 깼었거든요. 자, 비슷하게 가는 것 같은데 한 방에 가줄지. 그렇지, 깼다. 와, 나이스. 자, 그렇다면 84스테이지도 가자. 가는 김에 가는 거야. 84도 그렇게 어렵지 않아 보이는데요. 일격만 제대로 터져주고 스킬 빨만 있어준다면은, 자, 일격이 이렇게 안 터질 때는 바로 재도전입니다. 일격이 3초에서 5초 안에는 터져줘야 되는데, 일격, 일격, 일격. 그렇지. 분위기 나쁘지 않다. 스킬만 믿는다. 스킬 즉시 충전. 제발. 왜 이렇게 안 올라가? 스킬빨 왜 이렇게, 뭐야 이거. 스킬. 야, 잘 안 터져주네요. 그래 그래, 높은 단계 이렇게 터져줘야 돼. 4%, 3%, 2%. 그렇지. 야, 이걸 깬다고? 야, 한 번 더 가. 85. 야, 너 가능하다. 그렇지. 야, 느낌 좋다.
여기서 스킬빨만 있으면은 85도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야, 반지 하나 바꿨는데 확연하게 올라가는 게 달라지네요. 야, 이거 M등급부터 triple M급까지 갖고 가신 분들은 어빌리티 관련된 부분이 하나 더 늘어나잖아요. 야, 이거는 스킬빨이 조금은 부족해갖고 안 되는 것 같은데 요것도 계속해서 try 하다 보면은 충분히 가능한 스테이지지 않을까 싶어요. 요 부분은 제가 개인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요런 느낌으로 반지 하나 바꿨다고 느껴지는 부분이 달라지네요. 자, 미션 먹어주고요. 현재 기준 134렙 챕터 기준이고요. 자, 레벨은 32등. 야, 진짜 저는 주구장창 켜놔서 그런지 몰라도 레벨업 속도는 미쳤습니다. 챕터 기준보다도 레벨업 속도가 32위면요. 자, 그래요 여러분들, 오늘 영상 여기서 한번 간단하게 마쳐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열심히 반지의 탑 도전해서 높은 등급에서 여러분들과 또 소통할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만나 뵙도록 하죠. 오늘 영상 여기서 마쳐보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빠이염.